하나님께서 오늘도 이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모세가 하나님께 얘기하죠. 그러면 누가 도대체 나를 보냈다고 할까요? 그곳에 있었던 사람들, 40년 전에 내가 왕자로 있었지만 40년 동안 이렇게 광야에 살다가 내려가고 나면 물론 아는 사람도 있고 그렇게 하지만 누가 나를 인정할 수 있겠어요? 누가 도대체 나를 보냈다고 하면 그들에게 설명을 할까요? 라고 얘기하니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가서는 나는 너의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너의 조상의 하나님이 보냈다고 얘기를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스스로 인정하고 스스로 존재하시고 스스로 판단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분 앞에 있어요. 하나님은 난 스스로 있는 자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는 스스로 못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받지 않으셔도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고 우리가 그분을 높여드리지 않아도 스스로 존재하는 자입니다. 그분은 스스로 가치를 가지고 있고 스스로 창조하시고 스스로 능력을 갖고 스스로 힘을 가진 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던가요? 이 새벽에 나와 예배를 드리는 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던가요? 스스로 복을 받지 못해요. 스스로 있다는 말은 하나님은 우리와 상관없이 그분은 존재하시는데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우리에게 이 번거로운 일을 하시는 거예요. 예수를 보내시고 그 고난의 길을 통과하고 이 수많은 번거로운 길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하셨어요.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대로 믿으면 놓치게 돼요. 하나님의 이름보다 내 이름을 먼저 세우려고 합니다. 내 이름을 높이려고 말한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시간보다 내 시간을 먼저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께 드리는 돈보다 내 돈이 더 귀해 보이고 하나님의 이름보다 내 이름을 높이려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사라집니다. 우리는 스스로 못 살아요. 그래서 스스로 사시는 그분의 능력을 받아와야 해. 그분의 영원한 삶을 받아야 우리도 영생이 돼요. 그분의 복을 받아야 영원한 복을 얻어요. 그분의 가치를 받아들여야 우리의 가치가 생긴단 말입니다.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명이 된 것처럼 하나님의 기운이 내 안에 지배해야 해. 성령이 나를 지배해야 해. 그래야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애를 쓰는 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보자는 말이 그분의 이름을 높여드리자는 말이에요. 그분의 이름을 높여드리면 그분이 우리의 가치를 만들어 줄 것이고 우리의 명예를 만들어 줄 것이고 우리의 이름의 가치를 세워줄 겁니다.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것처럼 우리의 삶의 가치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그리고 그분 앞에 서십시오. 그러면 그분이 우리를 세워주시고 우리를 복되게 하시고 영원히 가치가 있는 자로 세워주실 겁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과 함께 멋지게 오늘 한 날도 살아가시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